함께 찬양드리며 6월 22일 목요 말씀 묵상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11장 내 너를 위하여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밤 같은 세상에 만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 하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 하느냐. 죄중에 빠져서 영 죽을 죄생을 구하여 주려고 나 피를 흘렸다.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 하느냐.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 하느냐. 한없는 용서와 참사랑 가지고 세상에 내려와 값없이 주었다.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 주느냐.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 주느냐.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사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구할 바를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도함으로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를 위하여 허락하여 주신 그 크신 사랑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구원함을 감사드리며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찬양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의 말씀입니다. 12장 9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 대하여 진정한 예배를 드려야 하고 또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성도들에게는 진정한 마음을 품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성도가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구약의 율법의 핵심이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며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라고 본문을 통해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사도 바울이 말하는 진정한 성도의 삶이 구체적으로 어떠한지 우리가 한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형제를 사랑하며 그리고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먼저 하라고 10절을 통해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사랑하는 삶의 그런 첫 번째로 우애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애한다는 말은 특히 가족 간의 사랑을 뜻합니다. 성도들은 교회의 구성원인 동시에 가족 공동체의 구성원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섬긴다는 그러한 핑계로 가족에 대한 사랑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가족을 사랑하는 것은 그러한 품격이 있는 성도가 해야 할 당연한 삶의 자세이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또한 바울은 존경하라라고 권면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존경은 그 사람에게 특별한 능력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구원해 주신 존재이므로 그 자체만으로도 존경할 수 있는 이유가 충분하다는 것을 뜻합니다. 나이나 능력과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 안에서 가족은 그 믿음 자체만으로도 서로를 존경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족을 소홀하게 여기지 말고 또 서로를 존경하는 마음으로 사랑하고 또 섬기는 삶을 통하여서 진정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가족에 대한 사랑을 강조한 바울은 이어서 가족 외의 타인과 원수에 대한 그러한 삶도 확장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 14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아멘. 우리에게 잘해주는 사람, 잘 대해주는 사람은, 그 축복하는 사람은 우리도 축복할 수 있는 게 쉽습니다. 우리를 축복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우리가 축복하는 것은 우리가 다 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44절을 통해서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도 기도하라 라고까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나를 박해하는 자까지도 원수까지도 축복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17절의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아멘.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진 얄팍하고 좁은 사랑으로는 원수를 축복하거나 사랑하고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악을 선으로도 갚을 수도 없습니다. 오직 성령님의 은혜와 능력으로만, 그 능력을 통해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를 힘입어 원수까지도 축복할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는 바와 같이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원수까지도 축복할 수 있는 그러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소망과 인내와 기도에 힘써야 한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연약한 내가 또 다른 연약한 가족이나 원수를 사랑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힘쓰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지금의 환난은 장차 주어질 영광과도 비교할 수 없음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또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우리는 기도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세상 속에 매몰된 맛을 잃은 소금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진정한 맛이 있는 소금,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높은 데가 아닌 낮은 데 마음을 두며 살아가야 합니다. 나를 다른 이들보다 높일 때에 우리는 결코 진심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축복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이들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겸손한 자세로 세상을 대하고 사람을 대해야만 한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더할 나위 없이 낮아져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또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닮아가는 삶을 우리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 앞에서 종이 되어 주셔서 종처럼 무릎을 꿇고 그들의 발을 씻겨주신 예수님의 겸손을 닮아가는 삶, 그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같은 겸손한 삶이 진정한 성도의 삶이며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해야만 하는 삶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거룩한 산제물이 된 성도들은 자신의 삶을 성도의 그러한 진정한 품격에 맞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 진정한 삶은 사랑하고 높여주는 삶이며 진리 안에서 선에 속하며 사는 삶이며 고난 중에도 인내하는 삶입니다. 이 같은 그런 성도의 진정한 태도를 가지고 성도의 바른 품격을 지키는 삶이 곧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도의 삶입니다. 성도답게 성도의 그 품격에 맞는 삶을 살아감으로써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신을 교회를 위한 그러한 거룩한 산제물로 드린 사람의 삶은 교회의 연합을 위하여 온전한 사랑을 베풀어야만 합니다. 온전한 사랑은 나의 의지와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님께서 주시는 인도하심, 그 마음을 품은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원수까지도 축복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그 사랑이 거짓없는 사랑, 진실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도 사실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으려고 어떤 품격 있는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그들보다도 더욱더 철저하게 진정한 품격을 품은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과도 또 원수까지도 축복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천국을 소망하고 인내하고 밤낮으로 기도하신 예수님을 닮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겸손의 본을 보여주며 낮아져 주신 예수님처럼 낮은 데 마음을 두고 살아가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권면하는 대로 구원받은 새 사람이자 그러한 품격을 있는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의 품격을 통하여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가득 채워져 나가는 주님의 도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구원의 도리를 가르쳤지만 또 구원의 열매는 성도의 삶 속에서 구체적이고 실제적으로 나타나야 한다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삶으로 믿음을 보이라고 도전하는 야고보서의 그러한 강조와도 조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성도의 믿음은 보이진 않지만 그 삶의 태도를 통해서 나타내고 증명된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믿음을 과대평가하며 형제의 교제를 허물거나 또 혹은 과소평가해서 움츠러드는 그러한 잘못된 마음을 품지 말고 형제들과 함께 사랑하는 그러한 교제가 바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산 제사이며 살아있는 예배라는 것을 기억함으로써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써 말씀으로 가르쳐 주신 대로 선으로서 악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선물로 주신 그 믿음을 통하여서 진정한 그리스도인, 품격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심으로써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써 선으로 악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 형제와 가족을 사랑함으로 또한 이웃과 교회도 사랑함으로 심지어 원수마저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진정한 사랑을 품은 그러한 품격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하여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하여 많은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께로 또한 돌이킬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도 그리스도인의 향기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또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 하나님의 그 마음을 품은 삶을 온전히 살아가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그로 인하여 잃어버린 많은 영혼들을 향하여 나아가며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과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축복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우리의 삶은 선으로서 악을 온전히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성령의 인도하심을 품고 살아가는 삶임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그러한 향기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흘려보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잃어버린 많은 영혼들이 돌아오며 심지어 우리와 불편한 원수마저도 먹이고 입히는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감으로 교회를 세우고 이러한 교회가 되어 세상의 소금이 되고 빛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러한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고 붙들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내는, 나타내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가족과 이웃까지도 사랑하며 원수마저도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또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전도팀으로 나아가는 하나님 아버지 그 발걸음도 인도하여 주시며 또한 대신방을 통하여서 나아가는 그 발걸음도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온전한 마음을 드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이 온전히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선물로 주신 이 보배로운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우리의 가족과 교회와 형제와 이웃과 또한 심지어 원수마저도 먹이고 입힐 수 있는 그러한 사랑으로 섬기며 그 사랑으로 교회를 세우고 또한 그 사랑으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성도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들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